만들어냅니다.
이제 81대 81 동점. 오늘 김한별은 트리플 더블 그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점 상황. 신지현 안쪽 파고듭니다. 왼손 반칙 끌어냅니다. 자유투 2개. 지금 삼성생명 팀 반칙 1개밖에 기록되지 않은데 여기서 반칙, 슛 동작에서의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자유투 2개입니다. 오늘 9득점 10득점째, 리바운드 3개, 어시스트 2개입니다. 자유투 성공률 75%. 아주 중요한 자유투 2개 신지현이 모두 집어넣습니다. 83대 81, 2점 차. 뒤쪽에서 가로채기 시도 박하나. 자, 살려냈어요. 정면으로 연결, 고아라가 쏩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한별 쫓아가서 볼 소유합니다. 김한별 올려놓는데요. 들어가지 않고요. 아래쪽에서 KEB하나은행이 따냈습니다. 그리고 강이슬 빠르게 주는 척 올라갑니다.
3대2예요. 3대2.
강이슬의 득점입니다.
네, 역시 물론 패스를 해도 됐지만 본인이 책임지는 선택 아주 좋았습니다.
네, 85대 81. 강이슬 공격 제한 시간 5초 올라갑니다. 반칙 끌어냅니다. 자유투 2개. 어느 선수의 반칙일까요? 반칙이 4개인 선수가 4명인 삼성생명인데요. 김보미 선수가 5반칙 퇴장당합니다.
네, 제일 먼저 나가네요.
네. 김보미의 반칙, 오늘 5반칙 퇴장당하는 김보미입니다. 오늘 12득점, 리바운드 4개 기록했습니다. 강이슬의 아주 중요한 자유투 2개입니다. 오늘 23득점입니다. 자유투 성공률은 100%인데요. 1구 들어갑니다. 오늘 삼성생명이라는 아주 대열을 낚을 수 있는 KEB하나은행 자유투 2개 모두 집어넣습니다. 김한별 석점 들어가지 않고요. 신지현 잡자마자 3명의 선수가 동시에 뜁니다. 안쪽 넣어주고요. 레이업 성공입니다. 이렇게 마이샤의 득점. 뒤에서 빼냅니다. 남은 시간은 이제 15초. 인사이드 이민지 골밑 득점입니다. 남은 시간 5초. 자, 이대로 경기 끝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89대 83으로 부천 KEB하나은행이 용인 삼성생명 블루밍스에게 1라운드 맞대결에서 승리를